여러분, 트럼프가 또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요. 이번에 백악관의 암호화폐 책임자로 데이비드 삭스를 지명했다니까요. 근데 삭스 이 양반 누군지 아시죠? 바로 페이팔 마피아라 불리는 테크업계의 전설적인 인물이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머스크의 최측근이라는 거잖아요. 아니, 머스크랑 삭스가 손잡고 무슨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이거 진짜 심상치 않다니까요. 암호화폐 시장에 이분이 등장하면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느낌 여러분도 오지 않시오? 그리고 이 양반이 말이요, 2017년부터 가상화폐에 대해 아주 긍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었다니까요. 그때 인터뷰에서 뭐라 했냐면요, 페이팔에서 나오고 나서는 결제엔 다시 관심 가질 일 없을 줄 알았다 이랬는데 암호화폐를 접하는 순간 생각이 180도 바뀌었다고 하죠. 그러면서 비트코인이야말로 페이팔이 꿈꾸던 원래 비전을 진짜로 실현하고 있다 이랬다고요. 아니, 벌써 그때부터 암호화폐의 잠재력을 제대로 꿰뚫어본 사람이라니 대단하지 않소? 암호화폐가 단순히 디지털 돈이 아니라 미래의 금융 생태계를 바꿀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실히 봤던 거라고요. 이런 양반이 이번에 암호화폐 차르로 백악관에 들어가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안 될 수가 없지 않겠소? 더 놀라운 건 삭스가 이끄는 크래프트 벤처스가 암호화폐 프로젝트에 지금까지 엄청난 투자를 해왔다고요. DYDX, 라이트닝 랩, 폴드 같은 대형 프로젝트에 돈을 쏟아부은 것도 모자라 도지코인이랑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에도 비공식적으로 투자했다는 얘기가 돈다니 이거 보통 일이 아니지 않소? 이거 사실이면 말이요, 데이비드 삭스가 백악관에 입성하는 순간 암호화폐 시장에 뭔가 큰일이 펼쳐질 것 같지 않소? 그리고 그 큰일이 뭐냐? 바로 시바이누의 미친 폭등이라고요. 머스크랑 삭스의 커넥션까지 딱 보니까 이거 뭔가 더 큰 계획이 숨어있는 게 확실해 보인다니까요. 자, 여러분, 이 모든 비밀스럽고 은밀한 움직임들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하나씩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잘 들어보셔요. 우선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아주 놓치면 안 될 소식을 전해드릴라요? 바로 연말 1+1 시드 지원 이벤트가 시작됐는데요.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투자 기회를 주는 것뿐만 아니라 혜택도 아주 빵빵하게 드리는데요. 근데 이게 선착순으로 진행되거든요. 자금이 소진되면 바로 끝나니 얼른 참여해야 한다는 거. 이 이벤트가 뭐냐고요? 간단해요. 100만원을 입금하면 100만원을 추가 지원받아 총 200만원으로 투자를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심지어 10만원만 입금해도 10만원을 더 드려요. 투자 금액이 2배가 되는 파격적인 기회 아닙니까? 근데 이게 12월까지만 진행되고 자금이 떨어지면 바로 끝난다고 하니 다음에 해야지 하다가 놓쳐버리면 정말 후회해도 소용없슈. 지금이 딱 참여할 때요. 방법도 참 쉬워요. 영상 아래 댓글에 숫자 2번을 남기고 채널 상단이나 하단에 카카오톡 링크를 눌러 공식 채널에 들어가세요. 거기서 2번이랑 성함, 연락처만 남기면 참여 끝. 이렇게 간단하게 시드 2배의 기회랑 추가 혜택까지 챙길 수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셔요. 이게 끝이 아니죠. 참여한 분들께는 무료 소통방 입장 혜택도 드려요. 여기서 뭐하냐고요? 승률 80%의 매매 지표를 활용해 매수와 매도 타점을 딱딱 잡아드리죠. 게다가 해외 실시간 뉴스 전달부터 알트코인 단기 매매 신호까지 챙겨주는 여느 소통방과는 급이 다른 서비스를 제공한답니다. 이 소통방은 단순히 정보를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확실히 돕기 위해 설계된 곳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궁금하시죠? 이건 바로 구독자 여러분께 드리는 감사의 마음이랑 채널 성장을 위한 전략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과 좋아요가 채널의 노출을 늘려주고 더 많은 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발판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모인 소통방 멤버들이 똘똘 뭉치면 거대한 투자 세력으로 성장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게다가 이벤트 참여자들에게는 매매 지표와 추가 혜택도 주는데요. 이 지표는 시장 변동성을 실시간 반영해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자동으로 알려줍니다. Buy or sell 신호가 딱 나오니까 누구나 쉽게 매매 타점을 잡을 수 있죠. 진입부터 청산까지 이 지표 하나면 끝이요. 단타든 스윙 매매든 어떤 스타일이든 다 활용 가능하니 염려하지 마셔요. 혹시 초보자라 불안하다고요? 걱정 붙들어 매세요. 소통방에서 기초 교육부터 차근차근 다 알려드릴게요. 지표 사용법부터 진입 청산 타점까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니 금방 적응할 수 있을 거예요. 예전에 비슷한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그때는 시드 규모가 좀 작아서 아쉽더라고요. 3월이랑 4월에는 구독자분들께 리플 100개씩 대충 10만원어치 드렸었슈. 저 옆에 보이는 당첨자분들 보이시죠? 완전히 투명하게 진행했었구먼요. 이번에는 그때보다 훨씬 더 파격적으로 준비했으니 기대하셔도 좋고요. 100만원 입금하면 100만원 추가. 이런 기회 다시 오기 힘들죠? 근데 이 이벤트는 12월까지만이고 자금 소진 시 바로 종료된다니 절대 늦지 마세요. 지금 바로 댓글에 2번 남기고 소통방의 입장에서 투자 여정의 첫 발을 멋지게 내디드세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보겠슈. 오늘의 인물은 데이비드 삭스주. 이 양반 참 독특한디. 비트코인을 뭐라 극찬했냐면요. 페이팔이 중앙 집중식 방식으로 하려고 했던 걸 비트코인은 탈중앙화 방식으로, 그러니까 블록체인이라는 탈중앙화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서 해내고 있다며 엄청난 혁신이라 했슈. 그리고 비트코인의 등장 이후 가장 큰 발전으로 블록체인이 개발자 플랫폼으로 바뀌었다는 걸 꼽았다고요. 이 양반 또 뭐라 했냐면요. 주요 플랫폼으로는 이더리움이 있다 이러면서 탈중앙화 앱이랑 암호화폐 같은 새로운 금융 생태계를 만들어낼 기반으로 이더리움을 꼽았다니까요. 그리고 ICO를 통해 혁신적인 자금 조달 방식까지 만들어졌다면서 이게 진짜 세상을 바꿀 혁신이라며 크게 외쳤다고요. 그런데 말이요, 이 양반이 단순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주요 코인만 언급한 게 아니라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에도 관심을 가진다는 얘기가 돌고 있다고요. 아니, 왜 시바이누냐 싶은 분들 계실 텐데요. 이유가 분명 있다니까요. 시바이누가 최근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압도적인 transaction 수와 유동성을 자랑하고 있다는 점 때문이라고요. 특히 시바리움 같은 레이어 2 솔루션 덕분에 시바이누는 빠르고 저렴한 거래를 지원하면서 ERC20 기반 생태계에서 주요 코인으로 자리 잡았다니까요. 삭스가 말한 탈중앙화 금융 생태계라는 비전과 딱 맞아떨어지는 부분 아니겠어요? 그리고 머스크와의 연결고리를 보셔야 한다고요. 머스크가 도지코인 띄운 건 다 아시죠? 이번에는 삭스랑 함께 시바이누를 다음 주자로 올리려는 계획이 있는 거 아니냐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고요. 어쨌든 이런 사람이 이번에 암호화폐 차르로 백악관에 앉는다고요? 이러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슈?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물론이고 시바이누 같은 혁신적인 프로젝트들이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요. 이거 강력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크다니까요. 제가 보기엔 이 양반이 진짜로 큰 그림 그리고 있다고요. 그리고 삭스가 단순히 DYDX, 라이트닝 랩, 폴드 같은 프로젝트에만 투자한 게 아니라 도지코인이랑 시바이누까지 건드렸다니 이거 머스크 영향 아닌가 싶다고요. 왜냐고요? 삭스랑 머스크는 페이팔 때부터 껌딱지 같은 사이라고요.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밀어붙일 때 삭스가 옆에서 같이 고개 끄덕이며 어이 이거 괜찮네 했을 가능성도 있다 이 말이라고요. 삭스가 투자한 회사들 보면 더 재밌는 게 많다고요. 예를 들어 말이요. 루미나라는 암호화폐 포트폴리오 관리 플랫폼이 있다잖아요. 이 회사가 요즘 시바이누 데이터를 어찌나 열심히 분석하고 있는지 내부적으로 관심이 아주 많다는 얘기가 들린다고요. 아니, 루미나가 암호화폐 자산 흐름 같은 거 다 분석해주는 회사라고요. 근데 이 회사가 시바이누 transaction 데이터를 심도 있게 파헤치고 있다는 건 이게 그냥 재밌어서 하는 게 아니라고요. 루미나 관계자 말로는요, 시바이누가 보여주는 유동성과 transaction 수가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진짜 대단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랬다니까요. 이게 그냥 재미로 보는 게 아니죠? 이 정도면 시바이누가 뭔가 큰 그림 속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닐까요? 이거 단순히 숫자 노름하려고 한 건 아니지 않겠어? 게다가 삭스의 크래프트 벤처스가 투자한 프로젝트들은 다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생태계를 혁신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요. 이 중에서 시바이누처럼 이미 시장에서 확고한 자리를 잡은 코인을 활용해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게 업계의 추측이라니까요. 결론적으로 말이요, 데이비드 삭스가 백악관 암호화폐 정책을 이끄는 위치에 서게 되면 암호화폐 시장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거라고요. 단순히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대형 코인들만이 아니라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도 엄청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니까요. 트럼프의 규제 완화 정책, 삭스의 투자, 그리고 머스크의 간접적인 영향까지 다 합쳐지면서 시바이누는 이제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의 중심으로 날아오를 준비를 마쳤다 이 말이라고요. 여러분, 이런 흐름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면 나중에 그때 왜 안 샀을까 하고 머리 쥐어뜯을 날이 올지 모른다고요. 지금이야말로 시바이누가 진짜 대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결정적인 타이밍이라니까요. 그래서 말이에요, 급등이 나오기 전에 그 타이밍을 미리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슈? 생각만 해도 참 짜릿하지 않겠슈? 언제 사고 팔아야 하는겨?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죠? 매일 쏟아지는 기사랑 유튜브 영상들 헷갈린 적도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그 고민들 싹 해결해줄 꿀팁을 가져왔슈. 바로 궁극의 매매 지표입니다. 이 지표 말 그대로 완벽한 도구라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시장에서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볼린저 밴드를 기반으로 수십 번 테스트해서 완성된 이 지표는 매수랑 매도 타점을 자동으로 딱딱 알려주는 도구라 타이밍 고민은 이제 끝이에요. 실제로 비트코인 30분봉 차트를 보면 buy랑 셀 버튼이 깔끔하게 보이는데요. 여러분은 그 신호에 맞춰 매수랑 매도만 하면 되는겨. 참말로 간단하죠? 이렇게 깔끔하게 수익 낼 수 있도록 설계됐으니 초보자도 따라하기 딱 좋슈. 근데 혹시 예상이랑 반대로 시장이 흐른다고요? 걱정 붙들어 매세요. 이 지표는 그런 상황에서도 빠르게 포지션을 정리하고 다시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딱 맞춰놨슈. 단순히 바닥에서 잡는 게 아니고 반등하면서 거래량이 터질 때를 매수 타점으로 잡아주는 전략이라 믿음직스럽다니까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요. 해외 실시간 뉴스 브리핑이랑 알트코인 진입 신호까지 제공됩니다. 예를 들어 코인 가격에 영향을 줄 만한 해외 기사나 SNS 글 같은 게 뜨면 국내 언론보다 훨씬 빨리 알려드려요. 거기다가 특정 알트코인이 급등할 조짐이 보이면 거래량 터지고 급등할 구간을 기술적으로 분석해서 소통방에 바로 공유해드립니다. 그러니 중요한 순간을 절대 놓칠 일이 없죠. 이 모든 혜택을 누리려면 소통방에 참여하셔야 하는데요. 방법도 참 간단해요. 영상 아래 댓글에 2번이라고 남기시고 채널 상단이나 하단에 링크를 클릭해서 공식 URL로 이동하세요. 거기서 2번이랑 성함, 연락처만 입력하면 참여 끝. 이후 소통방 입장 링크랑 매매 지표를 안전하게 보내드릴 거라요. 혹시 지표 처음 써봐서 걱정된다고요? 그럴 필요 없이요. 이 지표는 트레이딩뷰에 복사해 붙여넣기만 하면 바로 적용되니 참말로 쉬운겨. 게다가 일봉, 시간봉, 분봉 등 어떤 차트든 활용할 수 있어서 투자 스타일에 딱 맞춰 사용할 수 있죠. 단기 매매를 좋아하신다면 3분봉이나 15분봉으로 빠르게 시장 흐름에 대응할 수 있고, 안정적인 스윙 매매를 원하시면 4시간 봉이나 일봉으로 큰 흐름을 보며 전략을 세우면 되는겨. 혹시 트레이딩 view나 매매 지표가 낯설다고요? 걱정 마세요. 소통방에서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립니다. 지표 활용법, 진입 청산 타점까지 하나하나 다 알려주니 초보자도 금방 배울 수 있을겨. 그리고 사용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소통방에서 바로 해결해드리니 마음 푹 놓으셔요. 투자는 여러분이 하시고 매매 타점은 우리가 책임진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지원해드릴 테니 꼭 활용해보셔요. 이 지표는 그냥 정보만 던져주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돕기 위해 딱 맞춤형으로 설계된 도구라 볼 수 있겠죠. 급등 타이밍을 잡고 싶은 분들은 이 지표랑 실시간 정보를 활용해서 여러분만의 최고의 매매 전략을 세워보셔요. 이 모든 혜택은 단순한 보너스가 아니고 제가 이 채널을 통해 더 많은 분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다는 진심을 담아 준비한 특별한 기회라니까요. 소통방에서 제공되는 정보랑 서비스, 이건 전부 여러분의 수익 극대화를 위해 설계됐다는 거 아시죠? 그러니 지금 바로 댓글에 2번을 남기시고 채널 상단이나 하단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를 눌러서 공식 채널에 들어가세요. 거기에 소통방 번호 2번 그리고 성함 연락처만 간단히 남기시면 끝이라고요. 이제 누구보다 빠르게 소통방의 입장에서 투자 여정의 첫 발을 멋지게 내디드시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기회는 망설이는 사이에 사라진다는 거 잊지 마셔요. 마지막으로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알짜배기 정보 들고 다시 찾아올 테니 기대해 주셔요. 지금까지 양프로였쇼. 감사합니다.